턱에서 소리가 나는데 치료해야 할까요?
저도 어제 쌈 싸먹다가 턱에서 빡 소리가 났는데 그 이후로부터 턱이 계속 많이 아프더라고요.
내 턱은 건강한지 스스로 이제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만. 네, 오늘의 궁금증, 턱에서 소리가 나는데 치료해야 할까요? 입니다. 원장님, 소리가 나면 일반적으로 턱관절 질환을 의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아요. 사실 저도 어제 쌈 싸먹다가 턱에서 빡 소리가 났는데 그 이후로부터 턱이 계속 많이 아프더라고요. 아, 턱관절 질환, 어, 대표적인 증상은 입을 벌리거나 다물일 때 턱에서 딱딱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뭐 통증이 있다거나 어, 그런 증상들이 있는데요. 치료를 꼭 해야 되냐? 반은 yes, 반은 no입니다.
오잉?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까, 원장님?
어, 네, 사실 소리만 있는 것만으로 저희가 치료를 꼭 하진 않아요. 좀 이른감이 있다는 거죠. 어, 턱관절 같은 경우에는 질환도 단계가 있어요. 일시적으로 턱관절 주변의 근육이 좀 긴장을 할 경우에는 어, 턱이 어긋나면서 염발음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음, 이상이 있다고 하면은 병원에 꼭 내원하셔가지고 직접 간단한 검사라도 받고 좀 진료를 받으시는 게 도움이 꼭 됩니다.
음, 그러면 원장님께서 혹시 그 말씀하신 단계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턱에서 소리가 나다가 어, 나중에는 통증이 턱뿐만 아니고 목이라든지 뭐 두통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이어질 수 있고요. 어, 이명 또는 심한 경우에는 뭐 안면 비대칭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연결이 될 수 있어요.
음.
제가 본 어떤 사람 중에서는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턱을 벌릴 수가 없어서 어, 아예 음식 섭취를 또, 또 힘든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원장님, 안면 비대칭 같은 경우는 사실 누구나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 저 같은 경우도 왼쪽이 오른쪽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조금.
어, 약간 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보니까. 네. 어, 어떻게 사람이 양쪽이 좀 똑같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양쪽 눈꼬리가 조금 위치가 아예 맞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입꼬리가 비교했을 때 좀 한쪽이 좀 많이 올라가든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두고 우리가 이제 안면 비대칭이라고 좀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원장님, 턱관절과 안면 비대칭이 뭐 어떤 관계를 갖, 갖습니까?
턱관절 같은 경우에는 좌우가 좀 동시에 움직이는 유일한 양측성 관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떠한 요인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뭐 태어날 때부터 두개골이 약간 좀 틀어져 있는 그런 선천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뭐 지속적으로 한쪽 턱만 갠다든지 한쪽으로 뭐 음식만 많이 씹는다든지 이런 후천적인 변형이 있는 경우에도 그렇게 턱관절이 올 수 있죠. 어, 그러면서 턱관절과 이제 머리 위쪽에 있는 두개골의 균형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서 한쪽 턱이 중심에서 틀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근육 발달이 좀 불균형해지면서 턱과 눈, 코, 입 등이 조금씩 비대칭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 저희 이쯤에서 한번 내 턱은 건강한지 스스로 이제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네,
자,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는 이제 손가락 세 개를 세워서 이렇게 입에 넣을 때 턱이 잘 벌어지거나 아니면은 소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만 약간 혼자 있을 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 둘째 손가락 끝을 이렇게 귀 앞에 있는 이 둥근 뼈에다 대고 입을 이제 벌렸다 이제 다물었다 해봐서 그 부위에 소리가 나거나 아프다 하면 이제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소리가 중요한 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딱딱 소리의 그런 연발음 외에도 모래가 지지직 갈리는 관절음도 포함을 합니다.
맞아요. 아프네요, 약간 저는.
네. 그리고 이제 단단한 음식을 씹거나 깨물 때 턱관절에 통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날 때 막 걸리는 느낌이 있거나 하면 이제 꼭 병원에 찾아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애쌤, 저 이제 집에 가도 되나요?
안 됩니다, 원장님.
왜요?
아, 장안의 화제 팩트 체크입니다.
뭐가 있죠? 네네.
턱관절 그것이 궁금하다. 질문 바로 들어갈 건데요. 이제 턱관절 질환이 예를 들어 왼쪽에 있다 했으면 껌이나 오징어 오른쪽으로만 씹으면 좋아질까요? 그런 질문들이 좀 많습니다.
음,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no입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턱관절 같은 경우에는 유일한 양측성 관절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한쪽만 치료를 한다든지 아니면 반대쪽으로만 음식을 씹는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들은 좋지 않은 방법이고, 오히려 저희가 치료를 할 때 있어서는 양쪽 관절을 같이 좀 치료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쪽만 쓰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자생척추관절 상담소는 여기까지이고요.
네.
언제나 그렇듯 하트는 꼭
댓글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